번만 더 해봐.
자, 청아 청윤이가 지구를 지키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할 거예요?
나는 지구를 꼭 안아두기.
어떤 행동을 할 거예요? 꼭 안아주기? 청윤이는?
나는
청윤이는?
쓰레기 많이 안 버리기.
오, 쓰레기 많이 안 버리기? 맞아, 맞아요.
나, 나 한 번 더 할래.
청윤이, 청아는? 청아는 지구를 지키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할 거예요?
어, 어, 똑같은 테이프를 많이 사용 안 하기.
오, 스코치 테이프를 사용 많이 안 하기? 맞아요. 또?
아, 쓰레기를 마구마구 던지지 않기.
또? 오, 맞아. 쓰레기를 마구마구 던지지 않기도 맞아요. 청윤이는?
어, 담배 피지 않기.
또? 오, 담배 피지 않기. 맞아요. 또? 또 아는 거 있어?
어, 어, 코딱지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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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는 거 말기.
코딱, 아니, 코딱지는 파도 되는데. <laughs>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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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코.
아, 코딱지 안 버리기?
어.
음, 코딱지 안 버리기? 어, 그 다음에.
나는 어, 지구를 꼭 안아두기.
또? 아, 지구를 꼭 안아줄 거야.
나는 나는 나무를 나는 나무를 지켜줄 거야.
어, 맞아. 나무를 지켜줄 거야.
나는 나는 휴지 휴지 나무로 된 걸 어 이렇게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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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뜰래.
맞아. 어. 아, 휴지를 조금만 쓸까? 안 쓸 수는 없고 조금만 아껴서 쓰는 거야. 그지?
난, 난 아껴서 뜰래 휴지.
어. 어, 휴지를 아껴서 쓸 거예요. 맞아요. 다 알고 있네, 우리 청이 청아. 어?
나는 쓰레기를 마구마구 던지지 말.
아, 쓰레기를 마구마구 던지지 말기.
나는 나는 어 휴지를 아껴 뜨기.
맞아. 그러면 이제 지구야 지켜줄게 해봐.
지구야 지켜줄게.
사랑해.
사랑해.
<laughs> 잘했어요.
이거.